오늘 중서부 및 남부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지만 일부 중서부와 전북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돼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좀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살펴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다만 강원 영동 지역을 제외한 중서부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 관리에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는데요. 다만 전북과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으니 호흡기 청결 관리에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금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리면서 미세먼지는 대부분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